오! 세계 4대 미드필더 베론. 와, 근데 진짜 밀코사 빠따는 뒤진다 진짜로. <laughs> 네, 카우사 탁 주고 버티고. 아, 파츠 떴네요. 미로슬랍 클로제이. 자, 3, 2, 1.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돌철입니다. 3월은 밝아왔지만 곧 개강을 맞이하는 제 마음은 어두워집니다만, 그래도 오늘 어떤 스쿼드를 부캐 흙철 컨텐츠로 가져왔냐면은 매달 1일날마다 새로운 기회의 구매 창이 열리죠. 여러분들 이적시장 항상 많은 유저분들께서 세금 내시잖아요. 저도 냈고요. 그걸 노려서 라치오 스쿼드를 한번 야물딱지게 맞춰와봤어요. 확실히 제가 지금 돈은 좀 남기긴 했지만 13조 가지고 맞췄거든요. 역시나 자고 일어나니까 가격이 좀 올라와 있네요. 일단은 올미페입니다. 맞추고 보니까 올미페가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팀 컬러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태클이랑 긴패스 플러스 30 받고 있어가지고. 선수진 소개. 일단 골키퍼에는 베테랑 시즌 레이나는 정평이 나있죠. 이 선수의 유일한 단점, 핸들링이 좀 떨어져서 좀 예능감이 있어요. 근데 선방률은 되게 좋아요. 양쪽 풀백 둘 다 스피드 괜찮고 그리고 수비력도 준수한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센터백 라치오 레전드 네스타와 그리고 마루쫑쫑 마루시치 23챔스 금카입니다. 보시면은 둘 다 스탯이 괜찮은데 피지컬도 좋고 스피드도 둘 다 130 중반에 수비력도 괜찮거든요. 점프도 괜찮고. 근데 네스타는 4,500억이 됐고요. 마루시치는 이거 금카 애초에 엄청 쌉니다. 700, 800억. 레전드 쌀먹 스쿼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여기가 기가 막혀. 볼란치 라인이 엄청 싸졌단 말이야. 밀코사랑 베론 300조 스쿼드인 제 본캐 PSG squad보다 여기 볼란치가 훨씬 좋아요. 근데 가격이 기가 막혀요. 지금 3조도 안 합니다. 피지컬 둘 다 좋고 밀코사는 심지어 양발에 스피드는 그냥 평타 130 정도. 근데 둘 다 슈팅이 기가 막히죠. 노란마. 자, 그리고 윙어는 둘 다 그냥 가성비로 데려왔어요. 스피드 빠른 크로스 싸게 체감 좋은. 그리고 공미의 발롱도르 파벨 네드베드. 네드베드 시즌카 1대장이죠. 이거 유카가 스탯이 기가 막혀요. 스피드도 거의 140에 빠따려 인게임 들어가면 144까지 찍히고 둘 다. 유일하게 이제 네드베드를 공미로 썼을 때 아쉬운 점이라면은 예감이 기본적으로 안 달려있어서 금카 안 쓰면은 좀 아쉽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 팀을 맞추게 된 계기, CC 미로슬랍 클로제이 월드컵 최다 득점 타이틀을 갖고 계신 형님이죠. 이거 진짜 제가 처음 썼던 게 한 1년 전. 중거리는 좀 아쉬울 수 있어요. 보시면 중거리 스탯이 지푼에도 123밖에 안 찍히잖아요. 근데 헤더가 기가 막혀. 골결도 상당히 높고요. 그래서 중거리가 안 되네 원톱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진짜 하늘을 날아버리세요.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이것도 원래 10조가 훌쩍 넘는 선수였는데 아까 새벽에 3.9조인가 싸져가지고 데려왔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저 돌철이 맞춰온 부캐 흙철 15조 라치오 스쿼드 지금 바로, 아 라티움인가요? 출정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잠시만요. 스트레칭 좀 하고 갈게요.
아 진짜. 아니 허리 수그리고 일어나다가 님들 저 부상 티는 안 나겠죠? 피만 안 나면 되긴 해요. 좋습니다. 매달 초 1일에 새벽 3시가 넘으면 멤버십 아저씨들이 이적시장 매물들을 하한가에 던져준다는 이야기가 있다. 나는 그 이야기를 참 좋아한다. 해서 맞춰온 바로 그 스쿼드거든요. 제일 일단 핵심 포인트는 바로 이 볼란치 듀오인데 둘이 합쳐서 단돈 6조, 그리고 CC 미로슬랍 클로제이 월드컵 최다 득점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바로 독일의 레전드인데 중거리 좀 아쉬워도 돼요. 어차피 인게임 들어가면은 하늘을 날아버리는 플라잉 돈가스가 될 거니까요. 어찌됐든 간에 오늘도 한번 재밌게 출정식 잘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피지컬과 수비력만 놓고 봤을 때 내 본캐보다 볼란치가 더 좋다 여기가. 오, 빠따력 지렸고요. <laughs> 아니 공중볼 볼란치로 딸 수 있는 거였냐고. 밀코사 뭔데? 오! 세계 4대 미드필더 베론. 장난치는 거 좋아하시나 보네 이 형님. 어제 내가 짜줬잖아. 뭐 생각해보니까 다시. 오! 미로슬랍 클로제이. 역시 결정력은 클튜브. <laughs> 그런 거 약간 티내는 거 좋아하심. 골을 넣는데 필요한 슈키는 사치다. 어? 클로제요? 어이? <laughs> 에이 설마 그쵸? 미로슬랍 클로제이. 앞 공중제비 세레머니 고트. 아니 근데 그거 너무 밈이야 내가 봤을 때. 오 뭐야? 펠리피 안데르송. 진짜 그거 무서운 거 아세요? 저 세 판 동안 이 선수가 있는 것도 몰랐어요. 와, 태극 3장 공 걷어내기 스킬 발동하셨다 레이나 형님. <laughs> 와, 와, 엄마씨. 보셨죠? 뚝배기는 확실하시다니까. 클로제이. <laughs> 미로슬랍 클로제이. 부캐는 웃겨야 돼요. <laughs> 그래서 제가 와 이번 판 근데 펠리피 안데르송 빨딱인데요? 아니 이번 판 보이지도 않다가 거의 루카스 모우라급인데 마무리도 훌륭하셨어. 이제 일상이 불가능할 정도임. 아, 세계 4대 미드필더 지단, 피구, 베컴, 그리고 나 베론.
체라놀로로 무슨 네드베드를 따라잡아. 아, 클로제 제제이야! 수랄까? 다른 선수에 비해 호수가 없음. 이 왜 그러시지 아까부터 레이나요? 또 장난치시네. 까비. 오! 미로슬랍 클로제! 결정력은 진짜. 오우, 파벨 네드베드! 러닝 헤더 야무친 얼리 크로스였죠.
We were on the run, rocking around the clock.
오, 체코 레전드. 이게 단돈 1조대? 2조 가까이 되는 선수 보고 1조대라고 하는 거 거의 그 인스타 맛집 리뷰어들이 돈 받고 영상 찍으면서. 우와! 미로슬랍 클로제! 19,900원인데 만원대라고 하는 느낌이네. 미로슬랍 페드로. 어찌됐든 간에 클로제 형님 머리에만 갖다 대면은 무언가 일이 일어난다. <laughs> 밀코사를 어떻게 몸으로 밀려고. 아니 어떻게 밀코사를 몸으로 밀어버리려고. 밀린코비치 사비치. 와, PK 주는 줄. 아! 레드카드 주세요 심판님. 진짜 주네. 너의 목소리가 들려. 레드카드가 맞긴 해요. 방금 거 실축이었어도 옆에 바드레가 없어가지고 수비에. 클로제! 수비수 한 명 빠지니까 수비를 못하겠죠? 오! 씨. Not bad! 그냥 수비 열심히 하고 반대로만 갈게 너랑. 미로슬랍 클로제! 새롭군요. 잡고 not bad! 방금 안 잡고 머리로 논스톱 헤더 했잖아요? 100% 관중석 그냥 꽂아버렸습니다 진짜로.
와, 진짜 밀코사 빠따는 뒤진다 진짜로. <laughs> 밀코사 그냥 첼시 팬이 루카쿠 원톱에다 처박는 거랑 동베림. 야, 아니 저거 못 넣은 건 지금 나랑 뭐 해보자는 거지? <laughs> 아니 뭐 하세요? 아니 저기요. <laughs> 아니 아, 좀 전 거 꼬리는 거 인정하겠다. 상대방 분께서 넣는 게 맞다. 오케이. 아, 이렇게 배려심을, 아, 정상화를.
Young blood made of gold, a mind you can't control. Running wild, can't come down. My head is in.
베론! 지단, 피구, 베컴, 그리고 나, 베론.
Can feel like this, make me feel like this.
탁 주고 버티고. 아, 파츠 떴네요. 미로슬랍 클로제. 손흥민 선수한테 헤더 먹힌다? 그냥 급한 그냥 나가라. 진판이다. 인간이 이길 수 없는 판이다. 미로슬랍 클로제 해트릭. 그렇게 하는 척하면서 내려가지고 W나 ZW 넣어가지고 이어주면 잘 들어감. 미로슬랍 클로제 포트트릭. 자, 이렇게 해가지고 흙철 뭐야 16조가 됐네요. 16조 나이스. 16조 라치오 스쿼드 출정식이 완료가 됐고요. 정말 매번 느끼는 거지만 부캐로 어떤 팀을 맞춰도 웬만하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제가 그때 맞췄던 부캐 도르트문트 스쿼드 그거 진짜 맞추지 마세요. 재미없으니까. 뭐 이게 그런 것 같아요. 패키지 나오면은 구단 가치가 많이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특히 이 구단 가치가 엄청 많이 떨어져요. 50조 밑으로 뭐 20, 30조, 뭐 10조 대. <laughs> 근데 매번 느끼는 거거든요. 구단 가치는 떨어지는데 성능은 오르는 느낌? <laughs> 이게 상원이 형의 의도? 뭐 어쨌든 성능은 되게 훌륭한 선수들이고, 정말 간단하게 한 줄평 정도 선수 리뷰 드리자면 레이나 박스안 선방 좋고요. 중거리도 키커하면 잘 맞고 파워슛도 나쁘지 않은데 단점, 이 핸들링을 아무리 고강하 단계 고급에 써도 그냥 창 핸들링이 한 번씩 나와요. 이 선수는. 양쪽 풀백 무난한 급여값 해주는 풀백, 센터백. 자, 마루쫑 쪽이 좀 크랙인 게 185, 85kg 약발사에 스피드 130 중반대, 수비 스탯 괜찮고, 근데 가격 800억. 이런 쌀먹이 또 없고요. 그리고 네스타는 여러분들 꼭 CU 시즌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거를 하위 시즌 다른 거 고강이랑 좀 비교를 해봤는데 금액 생각했을 때도 그냥 뭐 스탯도 그렇고 무조건 CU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볼란치, 그냥 사실 제가 이거를 반년 전에 이 스쿼드를 맞춰서 썼다? 그럼 아쉬운 부분, 예를 들어서 밀코사는 체감이 너무 무겁다, 베로는 수비력이 아쉬워서 포백 보호가 잘 안된다, 뭐 이런 부분 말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의 가격이라면 감히 양심이 있다면 아쉬운 부분을 얘기해서는 안 되는 게 아닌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아쉬운 부분을 가볍게 씹어먹는 중거리 피지컬, 약발, 연계, 그리고 밀코사 수비력, 제공권, 두 선수 다 한때 10조를 달리던 선수였기 때문에 그냥 솔직히 아쉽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네요. 그리고 둘 다 그냥 클로제를 위한 크로스 발사대로 썼기 때문에 그렇게 임팩트 있는 장면은 못 만들어 드렸는데 펠리피 안데르송은 좀 괜찮네요. 브라질에서도 가성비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페드로는 이거 사실 슈팅만 아니면은 양발이고 스태미너도 좀 reasonable한 시즌이라 좋은데 6화만 쓰기에는 중거리 기대값이 아예 없는 수준이라 좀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네드베드, 얘가 사실 가성비로 치면 이 팀에서 거의 1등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게 사실 스탯이 말이 안 되긴 해요. 스피드도 거의 140, 빠따도 엄청나고 그냥 쓰면서 단점이라고 불릴 만한 부분이 딱 하나 있었어요. 윙어로 썼을 땐 전혀 단점이 아닌데 공미로 쓰니까 골결 낮은 것 때문에 박스 안에서 결정력이 조금 아쉬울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클로제, 유일한 단점 중거리. 근데 이제 애초에 클로제를 스탯만 보시고 이거 침투형 스트라이커다 혹시나 아니면 뭐 침투형 타겟터다 라고 생각하시면 아쉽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이 선수를 그냥 타겟터라고 생각하고 쓰잖아요. 엄청 좋습니다. 딱 절묘해. 모든 스탯이 스피드도 괜찮고 그걸 살려서 러닝 헤더도 잘 되고 그냥 헤더랑 이 발리슈 성공률이 상당히 좋아요. 위치 선정도 엄청 뛰어나고 뭐 아쉽다면은 뭐 중거리, 약발 정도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이 저렴한 금액 생각하면은 감지덕지로 쓸 수 있는 선수가 아닌가 정도로 마무리를 좀 지어보고요. 뭐 어찌됐든 간에 여러모로 미패, 가성비, 그리고 성능까지 챙긴 웃음까지 주셨던 오늘의 라치오 스쿼드였습니다. 유튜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유튜브 돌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인사드릴게요. 유튜브 친구들 바이바이. 행복한 3월 되십시오.